부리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습니다. 자전거 한 대만 있으면 소원이 없겠다던 사람은 막상 자전거를 가지고 나고 타다 보면 그 다음에 자가용이 눈에 보입니다. 이처럼 자가용 눈앞에 떠나지 않고 있는 그거에 대해서 열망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노력을 해서 자가용을 삽니다. 그 다음에는 월세를 살고 있으니까 월세를 면하고 전세만 가면 좋겠다고 합니다. 근데 전세를 가고 나면 어떻습니까? 아파트라도 가서 살고 싶다는 이런 사람의 욕심이 끊임없는 것 같이 우리가 여기 말씀의 8절에 보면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랬어요.
아멘.
그 안에 피하는 자는 복이 있다고 했어요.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고 예수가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심으로 진짜 이 세상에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영광의 면류관을 받을 자격이 없고 하늘나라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매끄럽게 전할 수 있는 그 입술이 되지 못하는 우리의 인간의 모습을 봅니다.
아멘.
아까도 쓰잘데없이 하지 않아도 될 걸 왜 쓰잘데없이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것이 맨날 내가 숙제예요. 그럼 오늘도 아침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쓰잘데없는 말을 하지 않게 하시고 내가 성령의 맛을 알았다면, 내가 찬양의 맛을 알았다면, 예수님이 진짜 내 신랑으로서 피맛을 봤다면, 예수의 피맛을 봤다면 커튼 한 대 쏟을 시간에, 그 말 시간에 한마디라도 더 예수의 자랑을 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기도를 하고 나왔는데 세상에 오래간만에 만나니까 너무 좋으니까 이 훈수가 옷깃을 딱 뭐 훈수떼기가 또 했어요. 근데 어디든지 어떻게 했어요? 다윗이 피난길에 갔을 때 아히도멕이라는 사람이 거기에 있었잖아요. 성전에 칼을 갖고 왔잖아요. 골리앗의 칼을 주는 제사장들이 떡을, 거룩한 떡이 내게 있다. 거룩한 떡을, 다윗이 거룩한 떡을 상에 물려난 거룩한 떡이 있다. 근데 네가 같이 하는 동료들이 음란한 행위를 않고 범죄를 안 했다면 이 거룩한 떡을 갖다 먹으라니까 다윗이 근데 거기에 도엑이라는 사람이 있어 사울에게 찔러잖아요. 우리는 항상 어느 순간에 내가 말할 때 무슨 말을 하든 간에 거기에 그런 사람이 하나씩 꼭 있거든요. 그 생각을 하지 않고 막 짓거리다 보면 이것이 부메랑이 돼서 돌아온다는 게 뭐냐? 그런 사람들이 가서 하고 나니까 그것이 내게 돌아와서 나는 그냥 되는 거예요. 이거를 생각을 못하고 항상 이거를 내가 옷깃을 우리는 긴장으로 예수 믿는 리더자, 아까 우리 목사님이 서두에서 리더자의 시, 제가 느헤미야 말씀을 갖고 왔거든요. 느헤미야 선지자는, 예레미야 선지자는 눈물의 선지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선지자. 그때나 지금이나 혼란한 시대는 똑같아요. 근데 우리는 또 포로 생활을 하지 않는 것뿐이고. 근데 느헤미야도 보면 어때요? 이상한 풍문의 소문을, 좋은 소문 속에서 자기가 풍요롭게 살고 있다. 내 나라 내 민족이 어려움을 겪고 있으니까 거기 가서 그냥 하나님 앞에 기도. 이 어려움을 어떻게 합니까? 맨날 기도하면서 그 왕에서 술 같은 가난자인가 술을 하면 왕을 이렇게 접대하면서도 다 받들어 섬기면서도 근심이 있어서 웃던 사람이 묻잖아요.
내 나라 내 백성에 애통하고 있습니다. 나를 좀 거기에 자유를 주시고 휴가를 주십시오. 휴가를 주시고 당신의 특권을 나의 특권을, 우리는 예수님의 특권을 받고 티켓을 받고 온 사람들이야. 이 땅에 나가서 너희가 아는 하늘나라,
아멘.
내가 너를 어떻게 만나줬냐, 네가 어떤 상황에 있을 때 내가 너를 만나주었냐, 이것을 자랑하려고 하는데 우리는 허탄한 말을 할 때가 참 많은 거예요.
아멘.
나하고 해당 사항이 없어. 내가 해당 사항이 없는데 뭐하러 나한테 그 사람이 손 내민 것도 아니고 어떤 거 해달라고 하는데 내가 쓸데없이 그건 말할 필요 없어. 나의 상관이 없는 거는. 근데 상관이 없는 걸 내가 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우린 하나님의 사역자들이고 하나님의 사역자이면 리더십이 있어야 사역자들은 남의 말은 이쪽으로 더 이쪽으로 흐르고 내 입에서는 오로지 예수의 맛만 나타내면 돼. 내가
아멘.
아멘.
예수를 만났더니 내 생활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내 성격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아멘.
나의 모든 것이 이렇게 됐습니다. 이거를 자랑해서 예수님이 계신 것, 예수님이 나의 삶에서 빛으로 나타낸 것을 증거해야 되는데 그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기 다윗이 이 시편 34절에 보면 다윗이 항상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냥 적군 앞에 가서 미친 척을 해서 생명을 연장받는 사건이 여기 나오잖아요. 30의 서두에. 그러니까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주님을 찬양하고 어떤 상황에도 예수의 말만 해야 되는데 우리는 어떤 상황에 도달하면 처음엔 예수 말만 했다가 뒤에 조금 시간이 남아 턴이 있으면 엉뚱한 말을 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네가 진짜 예수의 맛을 아느냐? 네가 진짜 천국을 아느냐? 네가 진짜 지옥을 아느냐? 그렇다면 네가 그런 허탄 말을 했을 때 지옥이 기다리고 있겠니 안 기다리겠니? 있겠니? 네가 나를 배제하지 않았잖아. 네 안에 내가 나를 모시고 산다고 네가 하나님 내 성전이라고 하면서 성전답게 네가 닦고 쓸었냐는 거죠.
아멘.
우리의 마음은 입으로는 거룩한 척해도 이 마음에서는 요거 이게 눈 색안경을 끼워보면 그것은 내 안에 성령이 계시지 않는다는 증거. 우리는 항상 우리 심재희 목사님 항상 강조해요. 성령의 내려서는 항상 행복하고 항상 즐겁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면 나도 모르게 빛이 나요.
아멘.
어저께 성령이 충만하니까 내 얼굴 모습이 내가 봐도 천사같이 예뻐요.
아멘.
화장도 안 했는데 어저께 누주도 안 발라서 몸이 힘드니까 누주도 안 바르고 있었는데 저는 원래 황대션 같은 거 안 바르는데도 세상에 예배드리고 저녁에 성령 충만해서 거울을 딱 봤는데 화장한 사람같이 뽀얘갖고 눈이 반짝거리는 게 예쁜 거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근데 오늘 딱 와서 아까 내가 실수의 말을 하고 나서 내 거울을 보니까 얼굴이 실커매요.
아버지.
환해졌어요.
저쪽 동네 가서 휙 덮어버렸다는 거야. 그러니까 내 마음에 근심이 되니까는 이게 확 덮는 거예요. 아, 내가 또 실수했네. 이거 어떡하면 좋아. 저쪽에 가서 이렇게 하면 이게 뭐 될 텐데. 이게 이제 근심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적으로 우리는 괜찮다 생각을 가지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더군다나 우리 이제 목사들은 리더십이 있어야 되는데 느헤미야의 리더십이 있어서 강하게 밀어붙여서 하나님의 성전을 52일 만에 세운 것. 이것이 같이 우리도 우리 안에 있는 이 모든 것들을 내몰아 버려야 되겠죠. 내 안에 모든 것이 골리앗도 있고 내 안에 음란한 이세벨도 있고 우리 사람 몸속에 다 있습니다.
아멘.
사람 몸속에 이것을 내가 성령의 얼마나 말씀의 검으로 윤이 나게 깎아서 이것을 내가 수술을 받았냐. 어떻게 수술해야만 내 안에 예수의 성령이 존재하고 계셔서 내가 입에서 나쁜 말이 나오려도 하나님께서 확 돌려주느냐. 이거의 차이는 기도도 물론 있지만 우리 안에 성령이 얼마만큼 강하게 내주하셔 나를 컨트롤하느냐.
아멘.
내가 성령의 지배를 받고 컨트롤하느냐 받느냐, 아니면 저쪽 동에 옛날에 습관대로 막 조달조달 했던 요 조동이가 이 안에 꽉 찼냐. 이것이 문제다. 저는 그것이 항상 숙제였어요. 우리는 항상 그것이 숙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항상 하나님 앞에 열심히 한다고 해놓고 한 번씩 이렇게 잘못해가지고 확 쏟아버릴 때가 참 많아요. 전도서 5장 10절에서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함이 없고 풍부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함이 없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그랬어요. 아까 느헤미야 선지자 그 서두에 보면은 자기는 그냥 부귀영화를 잘 누리고 이민 가서 잘 살아. 유다 포로 생활에 갔다가 거기서 잘 살아서 왕족관대 같이 식사를 하며 거기서 살고 있는 풍요로움을 갖고 있는데 내 나라 민족에 대해 항상 우리가 지금은 우리 예수 믿는 주의 종들이 불안함을 떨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뉴스를 안 보고 텔레비를 안 봐서 몰라요. 요즘에 어떻게 돌아가는지 저렇게 딱 대통령이 되고 난 뒤로 텔레비를 안 봐요. 뉴스도 안 보고 유튜브도 안 봐가지고 잘 모르겠더라고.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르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릇을 안 되게 그가 진짜 위대한 대통령감이라면은 그 주변에 있는 사람이 지식이 풍부한 문무백관들이 주변에 있다면 아름답게 이끌어갈 것이요, 이거 출신이니 이거 출신이니 똘마니들만 있다면 머리통이 그쪽으로만 돌아가니까 평화롭지가 되지 않겠죠. 그럴 때는 하나님이 하는 거니까 느헤미야 선지자도 뭐랬어요? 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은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고, 모세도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눈물 뿌리게. 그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이 땅에 없을까요? 우리나라에 모세와 같은 사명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그것이 큰 교회 목사님들 하지 못하지만 우리 큰 교회 목사님들은 워낙 성도들이 많아서 심방 다니기 바빠, 대우받기 바빠, 만나 찾으러 다니기, 만나 식당 찾으러 다니기 바빠, 골프 치러 다니기 바쁩니다.
아멘.
그리고 컴퓨터 AI가 지금은 설교도 준비 다 해줍니다. 원문 제목만 갖다 딱 주면 비서가 AI 통해서 설교 준비 딱 해서 그것만 다 가서 그냥 읽으면 돼. 왜 몇십 년 목회 생활했으니까 서서 그냥 리바이벌, 립싱크 알죠? 가수들이 립싱크 하는 거. 자기 MR 틀어놓고 립싱크 하는 거. 지금은 그렇게 하지만 우리 개척교회 목사들은 어때요? 성도들이 없어서 심방 가봐야 몇 명이니까 가봐야 하루 이틀이면 끝나. 그러면 남아있는 상은 뭐겠습니까? 이 부흥사단체에 나와서 같이 으쌰으쌰 예배드리고 이 작은 교회에서 같이 힘을 주기 위해서 기도하고 또 내 제단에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지. 우리 여자, 특별히 여자 사역자들, 여기 여자 사역자들 솔직히 내 남편이 뭐 잘되고 내 새끼 잘 이거보다 먼저 하나님 우리나라를 살려주세요.
아멘.
우리나라를 고쳐주세요. 우리나라를 치료해주세요.
아멘.
60, 70년대 같이 미스바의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서 다시 한번 성령의 불을 일으켜달라고 기도하는 개척교회 목사들이 더 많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그 목사들이 다 모세와 같은 능력자들인 거예요.
아멘.
왜? 하나님께 그 능력을 주고 우리에겐 남자들에겐 머리가 잘 돌아가서 머리가 착착착 지식적으로 잘 돌아가니까 설교를 매끄럽게 착착착 잘 하는데 여자 목사들은 아무리 설교를 매끄럽게 하려도요 남자 목사님들 못 쫓아갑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뭘로 승부 걸어? 기도로 승부 걸어.
아멘.
우리가 3시간 무릎 꿇고 기도하면 남자들 3시간 무릎 못 꿇어요. 그렇게 꿇는 사람은 극히 드뭅습니다. 근데 여자들은 3시간 지나봐야 5시간 6시간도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는 다 방언 기도하는데 그 방언은 뭐예요? 통변하면서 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위정자들 위해서, 이 땅에 세우신 주의 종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거예요.
아멘.
여기도 우리가 여기 여호와의 진짜 내가 천국의 맛을 알고 내가 성령의 맛을 체험했어요. 예수의 맛을 체험해서 예수 안에 하나가 돼서 영체가 돼서 주님이 나한테 뭐라고 속삭이는지 우리는 강단의 여자 목사들이 외로우니까 독신다리 여자 목사들이 과부들이 많습니다. 특별히 왜 과부? 예수 신랑만 갖고 살라고. 예수 신랑만 갖고 살려고 하니까 음란이 올라올 때마다 어떻게 하는지 우린 쳐서 복종하고 우리가 우리 몸을 안찰하잖아요.
아멘.
여자 사역자들은 우리 몸을 안찰해서 욕정이 올라오지 않도록 안찰하면서 진짜 바늘로 허벅지를 꼭 찔리지는 않지만 기도로 능력을 부어놓으면 그런 생각이 일짤나니까 남자가 남자같이 보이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여자 사역자.
아멘.
그러니까 강단에서 할 수 있는 건 뭡니까? 성도들 심방 갈 데 없으니까 기도로 심방하는 거예요. 아는 사람들, 아는 집사들, 아는 목사 기도로 심방하고 기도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렇게 그것을 그렇게 하는 것을 우리가 예수의 맛을 알기 때문에, 성령의 맛을 알기 때문에, 기도의 맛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하는 것이지 그냥 아무 맛이 없으면 기도가 됩니까?
아멘. 아멘. 아멘.
내가 기도를 아무리 하려도 성령의 내 안에서 맛을 내지 않으면 우리는 기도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지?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 우리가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봤잖아요. 우리 젊어서 어저께도 어떤 강사님인데 40대 남편이 암으로 갔어요. 참 춘향이같이 곱상하고 예뻐요. 딸 하나만, 딱 딸 하나만 남겨놓고 갔는데 그 딸이 목젖이 없습니다. 난 처음에 무슨 다이어트 너무 해갖고 그렇게 해골같이 그 미이라, 살아있는 미이라 같아요. 살아있는 미이라 같더라고. 목젖이 없는데 말을 잘 못하잖아요. 찬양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이 엄마 목사님하고 그 딸 하나에 데리고 40대부터 얼마나 이제 오살리에서도 훈련한 사람이고 강남금식동에서 10년을 훈련받은 사람이고 양평 이렇게 한 하늘산에서도 7년을 있다 내려오고 이런 여자 사역자가 어저께 하는데 너무 대단한 거야. 40대부터 혼자인데 그분은 할 수 있는 게 뭐냐? 내가 기도로 이 딸아이를 위해서 기도를 하지 않으면 이 딸 위해 살 수가 없고 자식이라는 그거 하나인데 그러니까 그 딸아이를 위해서 음식도 제대로 못 먹더라고요.
아멘.
그 딸에서 목숨 걸고 기도하다 보니까 내 새끼만 할 수 없으니까 그래도 내 새끼보다 그 애는 나라와 의를 구했기 때문에 이 나라와 민족과 주의 나라 복음을 위해서 애쓰고 힘쓰고 그냥 기도만 하다 보니까 딸은 거절이 성장이 돼서 지금 딸이 40대가 됐더라고요. 신랑도 기가 막힌 신랑을 얻었더라고요. 신랑도 잘생긴 신랑 누가 근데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 신랑의 눈에 사위의 눈에 우리 딸이 모든 게 다 아름답게 보이게 해주지. 우리가 사람이 볼 때 여자가 볼 땐 남자 볼 땐 미라야. 여자 살아있는 미라더라고 미라. 근데 그 미라된 그 딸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안 이쁜 데가 없다 그런다는 거야. 사위가. 너무너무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라 그런다는 거야. 그리고 결혼을 해갖고 그 사이가 뭐 그 망나니 같은 사이였는데 이제 공부를 시켜서 목사를 만들어서 교회를 맡기고 당신은 기도원 영성사역만 하라 다니는 그걸 보면 맞다. 우리는 얼마 그분이 예수의 맛을 몰랐다면, 기도하는 맛을 몰랐다면, 응답받는 맛을 몰랐다면 그렇게 지금 60대 중반이 돼서 70이 다 됐는데 20, 30년을 하겠습니까? 그렇게 예쁘니까 유혹하는 사람들도 많았다는 거야. 네 딸도 다 해주고. 근데도 절대 남자가 남자로 보이질 않고 예수님만 보인다는 거야.
아멘.
예수님만 보이면서 이 사람은 말씀도 기가 막히게 보는데 여자라고 해서 말씀 못 보는 게 아니더라고요. 기가 막히게 야 너무너무 말씀을 영적으로 보는데 이 지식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자기는 그랬대서 맞다. 그럼 나도 이제 원고를 덮는다. 혹시 실수할까 봐 내가 원고를 갖고 다녔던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풀어내. 아, 맞아. 그런 맛을 아는 사람은 예수의 맛을 알고 말씀의 맛을 아는 사람은 그것을 나쁘게 평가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것을 좋게 보면 왜?
아멘.
하나님 앞에 즉석에서 받아서 즉석에서 증거하는 것이 오리지널 꿀 같은 말씀이니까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넌 맛을 아느냐? 네, 맛을 안다고 나는 이거 어떤 맛을 거달긴 맛 난 알았구나. 내가 예수의 속 알맹이 맛을 알았다. 근데 어느 순간에 내가 쪼그라들어서 내가 하나님 앞에 교만죄에 걸려서 15년 동안 헤맸다고 했잖아요. 헤매고 이제 영적으로 재작년부터 2년부터 조금씩 조금씩 풀어져서 80%까지 회복이 됐어요. 지금은 90%까지 되는데 선명하니까 두려워서 겁나니까 원고를 갖고 올라오고 원고 한 주는 것도 이게 혹시 저쪽 동네인가 싶어서 자꾸 차단을 시켰어요. 근데 내가 거기서 어떻게 그 목사님을 통해서 용기로 아 목사님 왜 이렇게 두려워하십니까? 왜 자신감이 없으니까? 사실은 이 말 목사님 그런 거 버리라고. 하나님이 이미 목사님을 선택하고 실수할 것도 아셨고 실수한 거 다시 회복시켜줬고 다 했으면 당당하게 옛날같이 하십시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당당하게 해야 되는데 당당해야 되니까 맨날 이 사람 저 사람 눈치를 내가 보더라고요. 너무 눈치를 많이. 이거 잘못하면 어떡하면. 근데 나 이 나이 먹으면 70 먹으면 자기 말에 책임을 질 줄 알아야 되는데 나는 나의 그런 마인드로 살았는데 어느 순간에 내가 풀어져 버렸어요. 너무 친하다 보니까 풀어져가지고 우리 이상 목사님도 막 하다 보면 아, 내 옷깃을 이제는 여며야 돼. 너무 풀어지니까 이게 말에는 브레이크가 없어요. 운전할 때 운전하는 사람들은 운전하면서 브레이크가 있어. 자동에도 브레이크가 있어서 밟는데 속도가 빨리다 보면 우리 말에는 브레이크가 없더라고요. 말을 많이 하면 실수가 많은 거예요.
아멘.
근데 나도 말을 많이 하면 하늘 말을 하는 주책바지 할맛이가 돼갖고 주님 안에서 성령의 말씀하고 성령의 내 안에 임재하고 기름 부어 주니까 내가 젊은 사람같이 쌩쌩하고 건강하고 이렇게 하지, 하나님의 성령이 날 탁 외면해서 가버리시면 나는 금방 70 먹은 할머니로 돌아가요. 엉엉엉엉엉 이래요. 여기가 아파요, 저기가 아파요. 그러니까 병원 가면 의사가 젊은 의사, 30대 의사, 30, 요즘에 30대, 40대 의사가 많더라고요. 어르신 어디가 불편 이러면
제일 좋아해.
어르신? 내가 어르신? 아, 그냥 좀 차려입고 나면 괜찮은데 집에서 입던 대로 홈드레스 입고 그냥 막 가면 어르신 어디가 불편하세요? 여기가 불 어디가 제일 불편하세요? 이러면 어르신? 그래, 내 나이가 어르신이구나. 근데 나는 어르신으로 여태 살지를 않았어요. 예수 안에 있으니까 젊은 성령께서, 젊은 예수님께서 33살 예수님께서 내 안에 오셔가지고 내가 항상 33 젊은 줄 알고 젊은 사람하고도 말을 섞고 나이 먹은 사람 말을 섞고 해갖고 실수를 반복하는 내 모습을 봅니다. 그러다가 요즘에 이제 집회를 하면서 참 하나님 시편 107편 21절에도 우리를 위경에서 어떤 너를 지금 70평생 살아오면서 너 힘들 때 누가 너를 도와줬지? 너가 아파할 때 누가 도와줬지? 주님이요. 주님이 도와줬는데 우리는 사람을 저 사람이 해줬어. 아니 근데 난 사람이 해준 건 하나도 없더라고 보니까. 내가 가서 하는데, 근데 우리 뭐 사역자들은 누가 해주길 나한테 바라는 게 아니라 내가 가서 해줘야 되는 거더라고요.
아멘.
예.
또 내가 줘야, 내가 음식이 맛있으면 음식 자랑을 하잖아요. 우리가 요리를 잘할 때 여자들은 특히 내가 어떤 요리를 잘해. 난 우리 허영수 목사님 김치를 맛깔나게 잘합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것을 장점을 표출을 합니다. 그럼 모든 사람들이 야, 입에 짝짝 붙네. 너무 맛있네.
이렇게 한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맛있게 요리해서 내가 만난 그 예수를 맛있게 요리해서 전한다면 어디
아멘.
아멘.
가서도 칭찬을 받을 텐데 우리는 말씀에 그런가 보다 내가 받은 은사, 내가 받은 것만 최고인 줄 알고 내 거 내 거만 한다는 것이.
아멘.
우리 심재현 목사님 모습이 달라요. 우리 유재상 목사님 모습이 달라요. 그러면 사모님 모습이 다르고 저 뒤에 있는 목사님 모습하고 나하고 모습이 달라요. 잘한 것도 달라요.
아멘.
똑같을 수가 없어요. 근데 내 거가 최고라고 내 거 내 거만 하고 이렇게 해.
아멘.
왜 기도를 그렇게 해? 왜 찬양을 그렇게 해? 아니, 그 사람은 그렇게 훈련받아 그렇게 하니까 그릇대로만 아름답게 보면 되는데 우리는
아멘.
아멘.
에이 저런 이런단 말이야. 그 사람은 성품이고 자라온 거고 환경이고 교육을 그렇게 받았기 때문에 그럴 수뿐이 없는 건데 괜히 내가 그냥 앞질러 가. 아까도 그랬던 것도 어느 분은 그러더라고요. 그 하나님의 뜻이면 그렇게 하는 거지. 한데 내는 그렇게 살아오질 않았기 때문에 그 사람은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하나님의 뜻이면 할 수 있지. 이렇게만 되냐. 그 사람은 성격을 볼 때는 절대 그럴 사람이 아니거든. 뒤집어져도 경찰서까지 뒤집어질 사람이거든. 근데 그 사람이 그렇게 말을 해. 그러니까 나는 또 그렇게 안 살았으니까 저거는 도덕적으로도 아니고 상도덕도 아니잖아. 장사꾼도 저렇게 하지 않는데 이런 생각이 나한테는 들어온다는 거야. 하나님 믿는 자녀. 하나님 믿는 자녀인데 생각해요. 하나님, 한 예수님, 한 성령님을 모시고 사는데 성령님 모시는데 이름이 다른 교회가 다닥다닥 1, 2, 3층에 있다고 생각을 해보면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거예요. 영광이 나타난 게 아니라 하나님 영광 가리는 거예요. 미국의 처음에 초창기 때 우리나라가 이민 갔을 때 봐요. 한 식당에서 잘 되면 우리나라 간 사람 그 옆에 식당을 똑같이 해. 그러면 가격을 다 뭐 1,000원이고 다운시켜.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한다는 소리가 우리나라 그 상인들한테 니들은 니들 나라 백성들을 니들 나라를 서로 잡아먹냐? 이러고 미국 사람들이 흉을 봤다는 거예요. 지금 이런 우리 기독교 안에가 있다는 거예요. 이 나라가 지금 염려스럽습니까? 대통령 되니까 불안하고 어떤 사람들은 이제는 곧 우리 핍박이 들어와 개척교회는 문 닫아요. 막 주의 종들이 막 이래요. 그러면 여기 느헤미야 아까 우리 느헤미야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나 모세나 모든 사람들 구약의 선지자들을 바라보면 항상 좋은 말을 했습니까? 불안한 말만 줬어요. 불안한 건 줬지만 모세나 모든 이사야 선지자 모든 선지자들이 불안한 말을 막 소문을 퍼뜨리지만 그들은 그 불안한 것을 믿음의 기도로 방패를 막아가지고 기도를 하는 것을 봐요. 그래서 행복을 누리는 걸 봐요.
아멘.
승리를 쟁취하는 걸 봐요. 그러면 우리도 우리 믿음의 작은 개척교회 목사님들, 우리 부흥단체 목사님들이 가는 곳마다 그들이 그 말한 것을 바꿀 수 있는 것은 기도.
아멘.
찬양입니다.
아멘.
기도가 안 되면 찬양을 2시간 3시간 해보십시오. 내 몸이 붕 떠서 주님 안에 들어가는 것을 여러분 경험합니다.
아멘.
그런 거 경험한 사람은 그렇게 계속합니다. 저는 그걸 경험했기 때문에 당당히 찬양을 강대상에 혼자 앉아서 사람 없으니까 기도하다가 기도가 안 될 때 2시간째면요. 내 몸이 언제 예수님 품 안에 무릎에 딱 앉아있는 걸 봐요. 그러면 너무 따뜻해요. 너무 따뜻해요. 이래. 아버지 너무 따뜻해요. 새가 깃털에 딱 앉는 것 같이 너무 포근하고 너무 추워요. 아빠 난 너무나도 추워요. 너무 외로워요. 동역자가 없으니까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 내가 있잖니 하고 딱 안아주면 그 맛에 어쩔 줄을 모르고 성도가 없어도 개척교회를 하는 거예요.
아멘.
어느 사람들 미쳤냐, 성전세 그렇게 몇십만 원씩 줘가며 7, 80만 원씩 줘가면서 성도도 없는데 그 짓거리. 근데 다행히 감사한 게 가족들이 한마디도 그런 게 엄마가 기도할 때 행복해 보여요. 엄마 얼굴을 보면 하나님이 계셔요. 이런 소리를 들으니까 걔네들도 나를 통해서 예수의 맛을 아니까 그런 말을 아깝지 않다고 성전세를 내주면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멘. 아멘.
여러분들도 예수의 맛을 안다면 진짜 예수의 맛을 진짜 안다면 우린 예수만 자랑할 거예요. 야, 너 뭐래 우리 아들이잖아.
아멘.
뭐가 됐어 뭐가 됐어. 이거 자랑이 아니라 우리 망나니 같은 아들이 예수를 만나고 날 때 예수가 내가 기도의 맛을 알아서 기도를 했더니 우리 아들의 예수님께서 우리 아들의 그 사업의 맛을 확 열어놓으셨어. 이런 자랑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예수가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의 맛을 모르는 사람은 예수가 먼저 들어가지 않습니다. 우리 아들이 얼마나 똑똑했고 어디 대학 나왔고 경영 나왔고 뭐 해서 이렇게 이렇게 됐다. 아니, 진짜 예수의 피, 예수님이 십자가 돌아가시면서 내가 다 이루었다. 너의 외로움도 이루었고 너의 수치도 내가 다 이루었고 너의 장차 너를 준비할 축복이 우리는 육신적으로만 물질이 많아야만 축복이고 영적으로 양이 많아야만 축복인 줄은 아니요.
아멘.
내 영의 소리에 물소리가 들리는 것이 하나님 은혜의 기름 부음의 소리가 막 내 영속에 들리는 것이 축복 중에 제일 축복입니다.
아멘. 아멘.
그때면 우리가 모든 것을 안 가졌어도 가진 것처럼 누리고 살지 않습니까?
아멘. 아멘.
우리가 여기도 양 목사님 여기도 부부도 봐요. 이 집에서 큰 집에다 소파 놓고 편하게 살 수 있는데 예수의 맛을 하고 천국의 맛을 들어갔다 왔으니까 이 사역을 감당하니까 힘들게 나가서 기도하고 전도하면서 예수는 살아있다, 예수에게 와
아멘.
아멘.
봐라 하면서 하는 그 모습이 예수를 알기 때문이에요. 또 기도 없이는 되지 않으니까 우리는 기도라니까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눈동자를 맞출 수 있으니까 우리는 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의 기도에 입술이 열리면 우리의 마음의 문이 열린다.
아멘.
마음의 문이 열리면 기도의 문이 열려서 하늘 문이 열립니다.
아멘.
하늘 문이 열리면 주님이 지금 우리 예배드리는 이 모습도 관망하여 보시니 우리에게 충족히 채워주지 않겠습니까?
아멘.
네가 무엇을 원해? 하나님은 우리가 아이들 중학교 고등학교 다닐 때까지 우리가 우리 손에 컸어요. 대학교 가면 잘 모르지만 있을 때 그 아이들이 뭐를 요구하는지 5, 6살 되고 중학교 가도 아, 중학교 때 뭐가 필요해? 애들이 말할 때 착착 채워두듯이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기도 패턴이 조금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면 하나님이 오, 너에게 요게 필요했구나. 은사도 굳이 구하지 않아도 굳이 구하지, 너는 이게 필요해? 그럼 요때 이거 탁 터치해주고.
아멘. 아멘.
아멘.
이것이 바로 하늘문을 열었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입술이 기도로서 열었어요. 찬양으로서 열었어요.
아멘.
말씀으로서 열었어요.
아멘.
이후
아멘.
아멘.
사랑으로 열었어요.
아멘.
그러면 하늘문이 당연히 열리니까 항상 하늘문이 열려서 우리가 하면 필요한 것을 여기서 따먹을 수 있을 정도가 되는데 그 맛을 모르니까 헤매고 다니는 거예요.
아멘. 아멘. 주여.
저도 그 맛을 모르니까 쓰잘데없는 말에 같이 장난치고 노는 거예요. 이건 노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리고 예수님을 슬프게 하는 원인이 되는 거고 장본인이 되는 거예요.
아멘.
이제는 우리는 정말 예수를 진짜 사랑한다면, 우리가 진짜 예수의 말한다면 우리 속에 늘 예수님의 쉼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에
아멘.
아멘.
늘 평강이 임하고 늘 은혜가 임하고 늘 주님의 사랑에서 사랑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면 미운 사람이 없잖아요.
아멘. 아멘.
아멘.
다 예쁘게 보이는 아까 앞서 간증했던 그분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니까 그 여인이 너무 불쌍하고 너무 사랑스러워 어쩔 줄을 모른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아름다우니까.
아멘.
아멘.
그러니까 그분들은 예수의 맛을 알아서 영으로 보기 때문에 모든 사물이 아름다운 거예요.
아멘.
아멘.
난 처음에 깜짝 놀랐어요. 근데 세상에 말을 대화를 하는데 대화가 쉽게 말하면 밥머거리 같이 돼. 목젖이 없으니까 정확하지가 않아.
아,
마마마마마 어, 아, 뭐 봐, 목사님 뭐 하면서 이렇게 되는데 찬양은 정확한 발음으로 기가 막히게 합니다.
어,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나보고 나와서 춤추자 그래갖고 가서 같이 춤추는데 나도 또 희한하게 안 배웠는데 그분이 하는 걸 그대로 다 따라가는 거야. 이 오리춤이.
어, 전이됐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전이가 돼가지고 나도 모르게 따라가는 거야. 이게 예수의 맛 안에 들어가면 예수의 성령 안에서 우리의 몸을 움직여 주기 때문에 그게 공통되게 통용되는 것을 참 경험을 했어요. 전 지난주에 죽다 살았다가 우리 양혜린 목사님을 만나가지고 숨통이 트였어요.
아멘. 와.
여기에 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모르는 그 맛을 모르는 사람은 그걸 몰라요. 모르니까 목사님 이상한 병 들린 거 아니야? 병원 가서 정밀 검사받아. 막 이러는데 이제 나는 그것을 아니까. 근데 그걸 모르는 사람한테는 함부로 내가 손대달라 소리를 못해요. 왜? 모르면 나까지 깜깜하게 들어오면 안 그러겠지만 영의 은사자들은 좀 그런 게 예민하니까 양 목사님 딱 터치, 목사님 딱딱 해서 나보고 어떻게 하냐 해봤으니까요. 손대 주십시오. 그래갖고 그냥 손을 대서 뚫어져 가지고 숨을 많이 쉰 거야. 호흡을 못했어요. 내가 이게 심장병이 왔나 이럴 정도로 호흡을 하기가 힘들었거든요. 힘들었는데 그러면서 그렇게 하고 난 뒤에 계속 기도를 하면서 병원을 안 꺼팅겨서 병원 갈까 막 자꾸 두려움이 오는 거야. 이쪽 동네 애들은 나를 자꾸 세상 쪽에 있으니까 둘이 나이도 있고 하니까 막 사람 나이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목사님 어쩌고저쩌고 막 이러니까 이게 신경이 막 하는데 아니 요번에 집회를 취소하려다가 강행하자. 숨을 못 쉬니까 했는데 하고 나니까 완전히 다 뚫어져 버린 거예요. 근데 아직 잔치랭이가 있으니까 속이 쓰리고 이제 이 위험이 이제 조그만 벌레들이 아직 남아 있어요.
예.
위에 위험들이. 그게 제가 그런 건 보이거든요. 있으면은 내 몸에 딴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의 그 은혜가 이것은 예수의 맛이 내 안에 내장에 있으니까 그것을 알게 된 게 내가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자꾸 분리시키고 있는 중이에요. 오늘 저녁에 완전히 해결될 거예요. 신태일 목사님을 통해서 분리되고 제거될지어다 하면 완전히 분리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같이 맞붙어 갖고 될 거예요. 왜냐하면 혼자서는 힘든 거 같이 삼박자로 취하면 성령 안에서 되면 이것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도 하늘의 맛을 알고 너희들이 믿음의 맛을 알고 예수의 맛을 안다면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입술에 열어놨을 때 우리의 마음의 찬양으로 입술의 문을 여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마음의 문이 열리는 것이고 마음의 문이 열리면 주님께서 내 안에 쏙 들어와셔서 하늘 문이 열려서 기도가 응답되는 이러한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 아멘.